나무꾼이 배가 고파 따먹고 나서 집에 가서 소변을 보는데 소변을 모아놓은 항아리가 뒤집힐 정도로 강력한 소변발을 자랑한다는 열매 복분자입니다. 천호식품이 산수유가 아닌 복분자를 대표식품으로 팔았어도 좋지 않았을까 합니다. 이 복분자도 남자에게 너무 좋은데 설명할 방법이 없거든요. 복분자는 딸기과에 속하지만 약재로 사용하는 복분자 딸기가 따로 있습니다. 산딸기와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복분자는 약재 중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고 또 소비되는 품목입니다. 반면 중국에서는 국산 복분자 딸기와는 다른 화동복분자를 복분자의 정품으로 규정을 하고 우리나라의 경우는 중국의 화동복분자를 복분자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한방에서 바라보는 복분자는 소변줄기가 약하면서 화장실을 자주 가지만 잔뇨감이 있는 증상과 또는 새벽에 소변이 마려워 잠을 자주 깨는 경우에 활용합니다. 민간요법에서는 주로 불임에 사용하는데 그 책임이 남성에게 해당되는 경우에 사용합니다. 정자의 활동성이 떨어진다든지 정자 마리수가 현저하게 적다든지 혹은 사정이 너무 빠른 경우에 사용합니다. 실제로 예전에 일할 때 난임으로 오랜 기간 고생하셨던 신혼부부에게 복분자를 꾸준하게 드시라고 했더니 삼 개월 후에 오셔서 임신하게 되었다고 기뻐하던 남자 손님이 계셨습니다. 복분자는 약용주로 담근 후 복분자주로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드시는 양은 하루 한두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약용주를 소주로 생각하시고 드시면 간 수치가 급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복분자를 설탕에 재서 원액을 만들어서 희석해서 드시기도 합니다. 특별히 독성은 없지만 복분자는 씨앗도 열매와 함께 있어 떫은 맛이 날 수도 있고 많은 양을 드실 경우엔 변비가 생길 수 있으니 적당히 드시기 바랍니다.